안녕하세요, 우리 보석이들 밀크캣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퍼스널 컬러 분석 영상을 좀 많이 안 가져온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간만에 퍼스널 컬러 분석 영상을 가져왔는데요. 바로 세미 매트한 마무리감이 너무 예쁘고 지속력이 정말 좋은 머지의 블러핏 틴트 8가지 색상입니다. 이 머지 틴트가 나온 지는 사실 좀 되었는데 지금 가져온 이유가 가을 무드랑 너무 잘 어울리는 색감이 많아가지고 가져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총 8가지 컬러 어떤 어떤 컬러들이 있는지 알려드리면서 어떤 퍼스널 컬러에는 몇 호가 더 예쁜지 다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퍼스널 컬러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호 낯선입니다. 얘는 가을 mute가 쓰기 좋은 약간 흐린 컬러예요. 하지만 노란기가 너무 많아서 많이 쓰면 조금 얼굴이 노래 보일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컬러는 좀 취향이신 분들에게만 추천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다음 2호 오묘입니다. 오묘도 따뜻한 컬러로서 웜 톤에게 추천하는데요. 색만 보면은 가을 웜 톤 mute가 쓰기 좋지만 사실 이런 컬러는 그냥 웜 톤들이 lip base 겸 혹은 MLBB 아니면 smoky eye 메이크업에 같이 매치하기 좋은 lip으로서 두루두루 쓰기 좋은 컬러예요. 그래서 오묘는 웜 톤들에게 필수템으로 하나 추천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다음 3호 나른입니다. 나른은 가을 mute가 아주 잘 어울리는 컬러이고 그 다음에 가을 쿨도 같이 쓰기 좋은 컬러인데요. 사실 dip도 그렇게 나쁠 것 같지 않은 그런 색이에요. daily로 아주 무난한 웜 톤 컬러로서 가을 warm tone이면은 누구나 다 무난하게 추천해드려보도록 할게요. 다음 4호 희열입니다. 얘는 좀 더 맑더라고요. 예쁜 오렌지 red 컬러인데 아주 살짝 차분해가지고 봄 웜 톤 분들이 두루두루 지금 가을에 쓰기 너무너무 좋은 컬러라서 봄 웜 톤 분들은 아까 오묘랑 이 희열 두 개 같이 추천해드려보도록 할게요. 다음 5호 절제입니다. 절제는 neutral한 컬러인데요. light한 컬러인 게 보이시죠? 그래서 warm and cool 누구나 쓰기 좋은데 봄 warm tone light와 여름 cool tone light가 제일 베스트인 컬러예요. 엄청 차갑지도 따뜻하지도 않은 컬러입니다. 그래서 warm tone, cool tone 모두 추천해드리면서 그냥 무난한 lip base 겸 쓰기 좋은 daily lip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강추드려보도록 할게요. 다음 6호 흥미입니다. 흥미는 차가운 컬러인데요. 발색이 쨍하게 올라오는 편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여름 cool tone light 분들이 쓰기 좋은 흥미라서 이 컬러 여쿨들에게 두루두루 추천해드려보도록 할게요. 살짝 차분해서 참 예쁘더라고요. 다음 7호 감각입니다. 얘는 처음엔 neutral red인가 했지만 자세히 보니까 warm red에 좀 더 가까운 컬러이더라고요. 발색도 적당히 올라오는 편이라서 봄 warm tone 분들은 두루두루 쓰기 좋은 감각입니다. 다음 8호 제가 가장 좋아하는 컬러 중독입니다. cool한 컬러감이 보이죠? 약간 진한 cool red 컬러로서 겨울 cool tone 분들이 두루두루 daily로 쓰기 좋은 컬러예요. 여름 cool tone 또한 나쁘지 않게 쓸 수 있는 컬러라서 이런 진한 cool red 좋아하시는 cool tone 분들에게 강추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 머지 틴트들이 mask proof가 되는지 mask proof 테스트도 한번 해보았는데요. 아쉽지만 mask proof가 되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묻어남이 보였는데요.
다만 마스크에 묻어놔도 입술에 여전히 많은 양이 계속 남아있어가지고 입술이 너무 흐려진다거나 연해진다거나 하지 않아서 어떤 의미로는 마스크 프루프가 된다라고 <laughs> 봐야 하나 싶기도 했어요. 얘가 되게 세미 매트한 질감이라서 그런지 입술에 되게 잘 착 붙어서 남아있더라고요. 지금 말하는 이 순간이 마스크 프루프가 다 끝난 그 상태에서 바로 영상을 찍고 하고 있는 건데 입술의 퀄리티가 아주 괜찮죠. 그래서 마스크 쓰기 전에는 키친타올을 물어가지고 조금 한번 색을 뺀 다음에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품의 단점은 아까 말했다시피 마스크 프루프가 완벽하지는 않다는 거고요. 근데 그거 외에는 사실 단점을 딱히 모르겠습니다. 장점은 케이스가 이게 유리인가 싶은데요. 되게 고급진 무광 유리에다가 뚜껑도 괜찮아가지고 파우치에 넣고 다녀도 막 쉽게 더러워지거나 뚜껑에 금이 가거나 하지 않는 점도 참 마음에 들었고요. 지속력 또한 괜찮은 편이어가지고 저는 이거를 아침에 출근하고 발랐을 때랑 그 다음에 점심 먹었을 때도 괜찮아가지고 한 3시쯤 한 번 더 덧바르면 되는 정도여가지고 지속력도 아주 좋았어요. 그런데 어떤 분한테는 아쉽지만 어떤 분한테는 그냥 특성으로 또 이해할 수 있는 게 이 아이들이 발색이 엄청 진하거나 엄청 쨍하거나 이런 컬러는 아니고 이름처럼 약간 blurring한 뭔가 약간 뿌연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데일리로 쓰기 좋은 적당한 발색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퍼스널 컬러 진단 영상 가져와 봤고요. 우리 보석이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머지라는 브랜드가 사실 아이라인이 정말 좋은 브랜드예요. 잘 안 번지고 너무너무 좋아서 진짜 좋아하는데 립도 생각보다 괜찮은 제품들이 많으니까 사실 되게 좋은데 알려지지 못해서 좀 아쉬운 브랜드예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알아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저는 여기까지. 도움이 되었다면 아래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